네, 반갑습니다. 천궁암 연화보살입니다. 말띠 운세를 볼라 합니다. 이 말띠들이 2019년 12월 달 점괘를 봅니다. 그렇지만은 이분들은 말띠 이분들은 항상 제가 말하지만은 말띠들은 활동력이 있어요. 활동력이 있으면서 이 사주가 보면은 주로 말띠들이 재복이 있습니다. 재물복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여자분들은 사주가 조금 세죠. 세도 뭐 사주팔자 그렇게 세지는 않합니다. 뭐 잘 먹고 잘 삽니다. 이 말띠들이 활동력이 많다 이 말이죠. 이 경오생들은 보면은 자, 우리가 경오생 이분들은 이달에는 운문이 널립니다. 운문이 널리고 또 직장에 못 가신 분들도 있을 끼고 직장을 이동하실라는 분들도 있을 거 여러분들이 있을 겁니다. 또 고민에 이렇게 항상 이렇게 좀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있으면은 이분들은 취업도 해보시면은 또 내가 직장 못 가신 분들은 직장 취업 이것도 가망이 보입니다. 희망이 보인다는 거는 성사가 보인다 이 말입니다. 직장 운도 좀 이렇게 좋은 운기가 보입니다. 그런 대신에 이분들은 노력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노력을 많이 해줘야 되고 마음에 이렇게 고민이 지금 이렇게 들어오실 거예요. 들으신 분들은 마음을 고민을 털으시고 힘을 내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시면은 모든 게 운문이 널립니다. 운문이 널리고 너무 이래 마음에 이래 상처를 받지 마세요. 모든 일이 지금 이분들은 직장 못 가신 분들도 있을 끼고 직장에 지금 열심히 다니신 분들도 있는데 이력서를 넣어보시고 또 이렇게 하시면은 괜찮은 기운이 비칩니다. 12월 달에 좋은 길이 비칩니다. 좋습니다. 42살 무오생 이분들은 행운이 온다. 이분들은 42살 이분들은 좀 운이 참 들어보면은 좀 운이 좋은 운세가 보입니다. 그렇지만은 또 그 중에서도 살아가면서 이렇게 고달픈 사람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왜 고달프냐면은 사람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진가 그 모든 게 맞춰져야 되거든요. 거기에서 조금 이렇게 흐름이 있습니다. 흐름이 있는데 그 대신에 이 무오생 이분들은 그래도 이달에는 결혼 못하신 분들은 또 올게 이달에는 또 좀 그런 것도 남녀간에 또 그런 게 좋은 운세가 비칩니다. 비치면은 또 이래 비치다 보면은 좋은 또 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재수, 재물이 또 다가오고 있다 이라는 거는 좋다 이 말입니다. 승진운도 비친다. 직장생활 하신 분들은 이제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직장생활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분들은 승진운도 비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2019년 12월 달에 승진운도 비치고 있다는데, 그러면은 이제 이달만 지나가면 내년 운세로 돌아갑니다. 내년 운세로 돌아가면은 2020년도에 또 이분들은 또 나쁜 운기가 아니고 좋은 운기가 차고 들어옵니다. 차고 들어오니까 기대해 보시고, 이분들 중에서도 또 가다가 오다가 또 막히신 분들은 또 저희들한테 와서 상담을 하시면은 그거를 풀어주니까 상담을 해가지고 모든 게 막히고 이렇게 답답하고 하신 분들은 그거를 상담을 해가지고 풀어내시면은 더 좋은 게 비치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너무 또 실망은 하지 마세요. 좋은 일이 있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54살 병오생 이분들은 내가 필요한 말만 하세요. 내가 필요한 말만 하시고 쓸데없는 말은 하지 마세요. 하다 보면은 내가 뭐를 기회가 있는 거를 기회를 떨칠 수가 있습니다. 기회라는 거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을 기고 내가 다가온 일에 내가 목적한 일이 있을 겁니다. 그런 일에서 내가 있는 일을 내가 필요한 말만 해야지 쓸데없는 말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게 잡혀가지고 운에서 안 좋은 게 비치니까 필요한 말만 하시고 필요 없는 말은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내가 노력했는 만큼 내가 이 활동했는 만큼 또 좋은 기운이 차고 옵니다. 기운이 차고 온다는 거는 운이 차고 온다 이 말입니다. 차고 오니까 또 이분들 중에서 또 몸수가 좀 안 좋은 분들이 있어요. 좀 비치네요. 이달에는 몸수가 좀 많이 안 좋은 게 비치니까 몸도 조금 조심하시고 내가 몸을 본인이 몸을 잘 간수만 잘 하시면은 아무 탈이 없습니다. 몸 간수를 잘 하시고, 네, 66살 갑오생 이분들은 내가 활동했는 만큼, 내가 노력했는 만큼 목적 달성이 이루어진답니다. 내가 모든 하는 일이 뜻문과 마음을 내가 노력했는 만큼 내가 그 대가를 받을 수가 있는데, 그렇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내가 노력했는 만큼 대가를 받느냐, 그건 아닙니다. 노력해도 안 되고 내가 버린다고 버리도 자꾸 새나가는 수가 있어요. 새나가면은 내한테는 가진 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렇지만은 이달에는 내가 노력했는 만큼, 내가 활동했는 만큼 이달에는 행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행운이 들어오면은 그거를 행운을 듬뿍 받으세요. 길이 비칩니다. 이분들은 승부 결정을 잘, 무슨 하는 일이 예를 들어서 뜻문과 마음은 내가 저거를 뭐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뭐를 해야 되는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시작을 하지만 너무 전주치 마시고 내가 결정만 잘 하시면은 승리가 비칩니다. 괜찮습니다. 내가 찾아오고 있다 이 말은 내가 모든 일이 내가 뜻문과 마음문과 내가 소원성취가 있을 겁니다. 야망이 이분들은 큽니다. 내 야망이 크다는 거는 야망이 승리가 보입니다. 야망이 승리가 보이는, 내가 야망이 아무리 커도 이거를 내가 승리가 안 보이고 흘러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새 나가는 게. 근데 이분들은 그거를 오다마 담겠다는 거는 내가 잡을 수가 있으니까 기대를 해보시고 네, 행복하세요. 건강하십시오.